디바인으로 가려고?
잡을게요.
저는 중두리 샤도를 아니면은 피할 거예요.
아, 매트가 너무 옆으로 기울었다.
아저씨 괜찮아?
저희는 재미를 위해
나 이거 씌울래.
서남.
아니야, 선민 없어도 저번에 내가 그냥 one turn 내는 거
이거 씌울 거라고.
쉰다고요?
보여줬잖아.
근데 필요 없는 게
씌울 거라고.
에더레이저 아닙니다.
반나도.
그냥 3천 들어서 또 존나 센 게 100원이에요.
이거 100이 체인지 300, 400 올려.
지금 그냥
여기 400, 기아불 효과, 800, 공격 어택, 효과,
더 깔끔해졌네, 예전보다.
이뻐.
2400 데미지.
106 사이즈로 쓰드 간다니까요.
에더레이저 어택, 기아불 어택, 체인지,
쓰드를 그냥 3천으로 다 때려도 돼요.
약간 근데 부어 오르는 게 문제.
그래서
그러다 어떤 사람 진짜 그렇게 쓰드 때리다
스택했거든.
싸움 이상하게.
근데 원래 팔리고 하다
예전에는 여기 지하 로고 있고 그랬었는데.
갈리고 할 뻔한 시체인 있으세요?
아, 맞아.
그죠?
근데 별로 아니, 거기 별로라서.
근데 디디 먹기 전에 내가 보기에 디디도 먹어야 되는데
카드 미관을 해쳐.
내 피아니
나 그래서 이거 뭐야, 푸땡 일러스트 가린 거 싫어서
별로 안 이뻐 보이게.
대시하면 매트 나왔더라.
거꾸로 해놨어.
맞아.
카드 일러스트 가렸어.
나도 그랬어.
매트 소드 매트 나왔어.
뭐 나왔어?
저 안 먹어봤어?
발키스 네크로즈.
결정장애 레기드 블럭 위기했어요.
어? 그거 아니야? 절대 그 매트 안에 그 메인 몬스터는 있잖아. 지제를 안 먹어.
팬텀 포그블레이드가 금지가 됐다.
아니 그렇게 먹이지. 절대 메인 몬스터 먹이는 꼴을 못 봤어. 먹이면 큰일 나.
이렇게 루나크가 다음 수비 제한됐다.
얘 결승전은 아무도 관심이 없었어.
그리고 안 먹어.
<laughs> 지들끼리 놀기 바쁨.
금지각이야.
네가 싫으니까 그 지가 이지 씨발.
뭐가 제한이잖아.
맥클이랑 뭔데?
미스마 제한 먹어.
아, 말했어. 지금은 못 말해줘.
아, 말하면 안 돼.
지금
금지는 안 돼.
혹시나 모르니까 말하고 안 해줄게.
수어들은 금지 먹어도 돼.
네.
너 나랑 하면 어? 몇 장이세요?
당연히 반발해.
투발로지에서 한 장 가져갈게요. 30장으로 들어야 돼. 맞지?
저 스탠바이.
아,
아,
나 못 가지고 그냥 내 500원 했어.
저 게임 접었어.
서렌더.
좋네요.
블록에 그랬을 거야.
진행하세요.
이 형 메인 뭔지 알아? 메인 마법도 맞고 봤어? 다 맞아. 미스트 맞고 디디 맞고 대왕 꼬마 제왕이랑 어둠 제왕 맞고.
해보지. 없어요. 없어요.
해볼게.
얘한테 할 거는 세도랑 안 나와.
이거 셔플 안 했지, 너?
클보랑 할 때도 옛날에
셔플 했어?
이거?
라미아 가져온 거, 이거.
철병 맞잖아, 니.
효과.
그러니까 그렇게
상관 있나?
그래도.
별로 없을걸.
반치시 아니었어.
날 먹다.
생각상.
효과 발동.
영국형 사이클론.
아, 정태영.
여기 벌레야, 이렇게.
퀴즈 효과.
이거, 그거야.
근데 이제
허예야.
하나
푸른 눈의 백룡 폐허야.
고대 유물이네.
4,000원 주고 샀어.
할게요.
비싸게 주고 샀어, 이거.
이거 할게요.
네. 스탠바이.
뭐 어쩐지 나오네.
소생 없으면 소생 없으면 나오긴 나왔는데. 일드로 할게요.
약간 있었네.
효과 발동 시.
효과 처리할게요.
네.
와, 개사기! 와, 개사기!
와, 저게 뭐야?
말도 안 된다, 진짜.
거의 입듀스.
1, 2, 3. 입규보다 더해.
와, 개사기!
미친 존나 말도 안 돼.
저게 뭐야?
거짓말같이
네, 마함무여지.
네,
와.
이게 매크로였어요.
마음 뭐예요?
아니, 미친.
미친 씨.
우리 언제 효과 처리할게요.
지금 가요, 그냥.
<laughs> 친구 버리고 가.
가요.
아!
친구 아니에요, 동생이에요.
아, 동생이에요.
제가.
효과.
우린 약한 자는 같이 살지 않는다.
동생아, 동생아, 오늘 기념으로 와라.
약한 자는 버려지는 게 운명.
좀 기다려주자.
장막이었나요?
네.
싫어. 너 혼자 기다려.
이거지.
활동.
니네 나 기다렸어.
네?
몇 장이에요?
세 장이요.
저희는 같지만, 아, 다 하나도 안 기다렸어.
네.
없어요?
어? 어?
나 진짜.
어? 어라?
넌 괜찮아.
어? 저거 설마?
그래.
아, 내 돈, 씨발!
이거 처리한 다음에 일단 만들어요.
아, 처리상. 아.
저지 잘라야 됨.
살려줘.
왜, 뭐 했어요, 방금?
<laughs> 살려줘.
아, 저거 나왔어!
아,
잘했어, 그랬어.
아.
아.
어?
버틸 수가 없죠.
버틸 수 있다고?
네, 컨미는 어쩔 수 없다. 그냥 하세요.
지격 말고,
나도 게임, 어?
거울 없잖아.
룰 미스.
야, 룰미스야.
거울 있어야 퍼.
거라고.
아, 그냥 룰미스 했다고. 예. 아, 왜 그런 거 뺏어가요? 개빡치네, 진짜.
이건 팔콘이고, 이건 깜짝이야. 저거 빨리 없애.
아, 씨.
제가 저거 두 장 아니에요, 진짜.
저 두 개 없어.
몇 장이지?
엔드 할게요.
패 몇 장이에요?
세 장이요.
오늘 기념으로 와.
한번 때렸어요?
형은 저희가 먼저 가요.
200?
아, 근데 백천아, 이거 몇 난데?
200. 이라, 이제
이라. 누가 이겼어요,
1대0.
들어갈게요. 네, 진행하세요.
진행하세요. 진행하세요.
메인까지.
없어요.
와, 진짜 잘
크리벤디트도 아니고 정말
얘 왜 이렇게 스택이 세?
안 되시요. 안 되시야.
제다이님 멋있어요.
깔깔이 팬이에요.
생각할게요.
개썰만하네.
와, 진짜.
네.
가서 먹으라고, 가서 먹고 있을 거라고, 니네 오라고. 니네도 몰라? 알아서 오라고.
진행하세요.
서바이벌이라고, 인생은.
아, 크리벤디트 드래곤 뭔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럴 수 있어요. 저도 기타 말하는 걸요.
땡. 할 게 없어.
그래서 아노말리 리스가 안 나왔어.
나 완료.
끝?
아, 엔드.
진행하세요.
천 데미지.
저지에 날먹 영상 찍어요.
나 날먹 좀 할 수 있죠.
리벤지 때문에.
저지면 실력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행하세요.
저지면 실력덱 아니에요?
저 안쪽 이동할게요.
아,
아, 맞아요. 발동 못하지. 그럼 이거 때려야 되네, 그냥.
몰라.
진행하세요.
아이고. 메인 2 할게요.
1,
네.
있어요.
음.
밥 먹으러 가자.
하나 더.
아,
밥 먹으러 가자고.
하나 돌아세요.
뭘.
추가 발동.
아이고, 미치겠어. 이거
무슨
정민아, 밥 먹으러 가자.
뷰트를 살까?
네.
넣을게요.
네.
뷰트가 필요할 것 같아, 갑자기.
대충 이거 1 이가서
잘 안 놓는 게 맞아.
그런가요?
아, 거수야. 존나 잘해.
대고수.
얼마네? 잘해.
5,400 맞을게요.
아, 회 차이 존나 많이 난다.
갑자기 너무 못생겼어. 그때부터 너무 아드가 넘치는 거야.
이건 너무하네. 이건 너무하네. 엔드 할게요. 더블
와, 이 새끼 존나 잘한다.
효과.
이 새끼 섀도우 왜 이렇게 잘하냐?
아니 못했는데.
아, 이 새끼 존나 잘해, 또라이야.
야, 욕하지 마, 자꾸.
알렐렐렐렐.
효과만 써보자.
너 때문에 스트레스 쌓여. 너 때문에 그
아,
진행하세요.
음악을 깔아야 되잖아.
나 맨 처음에 나 저거, 그, 물속성 제 왜 세트하는 줄 몰랐어.
아,
이제 알았어.
네.
와, 큰 그림 조지고.
이거 아노말리스 있어서 이식 안 돼요?
여기서 체인 걸 수 있나요?
안 되죠. 지금 여기 깎는 게 체인 처리잖아요.
꺾어 처리.
그런가요?
존나 잘한다.
아니요.
반하겠다.
지금 창시 받아야 되는데.
게이지 버릴 수 있다.
완전 정이야.
엔드 할게요.
스탠바이 메이죠. 들어와시오.
스탠바이 메인과 메인 카드 있어요.
정민이 화났어.
할 게 없다.
미안, 뭐라 그랬는데?
두 번째 판에?
아, 될라나?
이거에 반만 내주면 좋겠다, 진짜.
나쁜 팬 아니었는데 애가 너무 세네.
돌입할게요. 발키리스의 네크로즈.
이러면
와, 와, 개잘해.
선구자의 플레이 아니야. 와.
선구자의 플레이. 야, 이러는 거 아니야?
돈이 없는데,
응가 카와라나이 막 그러면서 존나 뭐라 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한국 애가 그랬어. 되게 난감한 게, 음악 같은 거 나는 그냥 별로 상관없다고 생각했는데, 그 되게 신경을 쓰더라고.
없어요?
내가 가져올게 그냥.
효과.
싫어요.
싫다고?
아니, 하세요. 또 딴 걸로 두 번째 예쁜이 계약을 가져올 거잖아.
엔드 할게요.
자동으로 깎아주셔. 너무 좋아.
스탠바이 메인.
야, 온다.
효과를 더.
네, 아, 증지.
라이프보이.
일반설.
어린아이도 하는 보스 득을 한다니.
갓대기라니.
위대한 갓덱입니다.
네, 진행하세요.
효과 효과.
네.
개암으로.
네. 개암으로 또 그걸 가져오겠지.
큰 거.
큰 거? 똥?
큰 거.
야, 저거 검은색 가리면 안 돼. 그거 없어져.
네.
계산기 치고.
진행합니다. 죽어? 죽었다.
어, 뭐야, 왜 죽었어?
6000 대 6200.
효과.
6000 대 6200?
어.
네.
어허.
보이긴 해?
가연이가
네, 진행하시. 뭘 되돌릴 건지는 알아서 하시고.
요거.
요거요?
서치해서 지금
하죠요?
네. 계속 섞을까요, 그러면?
아, 기분 나쁘다.
효과 발동.
한 장을 털리다니.
돌아가고 있어.
효과.
엔드.
여기까지 갈게요.
잠시만요.
네.
이거 발동해서 좀
내가 좀 할게요.
네.
효과 활동 있어요. 열선 안 써요?
없어. 있으면 좋겠어.
발동 좀 진실.
어딨어, 우리 귀여운
패 두 장이요?
잠깐만요.
이거 하조 한 턴에 한 번 아니에요?
마시노.
안 썼어요? 안 썼어요.
클럽.
정말요.
없습니다.
다른 게 할까, 뭔가?
있어요?
계속해.
다나 몇 대 몇이야?
치워버렸다.
1대1. 1대1.
멍멍이까지 쓸게요.
멍멍이? 멍멍이는 뭐가 좀 이거?
레벨 1짜리 람이에요.
슈리티요.
네.
발동 시에 막을 순 없어.
발동시.
아니야, 일단.
다 여기 있어.
와.
어!
잘해버렸다.
와, 씨발, 존나 많이 나왔다.
잘해버렸다.
저게 뭐야?
최다님 멋있어요.
주장이야.
효과 있어.
멋있어요!
최다님 멋있어요.
슈발령은 뭐야?
아노말리 리스가 본지야 이거.
있을 것은 할게요.
음악 가는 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최다님 존나 멋있어요.
멋있어요!
지렸다. 할게요.
죽고 싶다 진짜. 돈은 들어오지도 않고.
맞습니다.
마법카드 한정
뭐야, 이거 뒤에 뭐야?
진행하세요.
응?
존나 좋아.
DDD? 아, 이거, 이리야.
왜 이렇게 잘해, 씨발.
존나 이쁘지?
스택이야?
와. 와, 다 잘한다.
아니, 카드임.
1300, 2700.
효과 발동.
이거 소환해.
깜짝?
아니, 일단.
엔달할게요.
그렇지.
효과 발동해, 소환해.
없습니다.
효과.
저 이거 뭐예요?
효과에 효과.
이거요?
네.
어제 날막대 끼고 지고 있어.
안 말리면
조카티니 못 이겨. 반짝이요.
안 나오네.
크리스탈. 반짝이요. 쥐어라.
와, 그렇게 세다 생각.
저주망치, 저주망치.
야,
그렇게 쓰다 안 한다고? 야, 히어로즈를 더 만나봐.
효과가
무인 허몽 한 방으로 날먹하는 새끼가.
카드의 효과로 제 묘지에서 몬스터가
아니, 제왕으로
어제 크로스.
끝이에요?
그죠?
계속 진행해도 돼요?
진행.
그냥 그거 번개제왕이 그거 뽑아가지고 뭐야 그거 있잖아.
저는 선해요.
만화경 지금 방금 넣으신 거죠?
일반 선해요.
만화경이요.
만화경이요?
네.
뭐?
얘 진행하세요.
번개제왕 일반 선해.
아, 그거 말고.
아, 빛의 제왕.
빛제로 이거 터트리면 물론 내가 소울 차지가 있어가지고 별 의미가 없겠지만.
그러고 싶었어. 그러고 싶었어.
없어요?
크리스탈 믹스.
나왔다, 날먹이.
앱지디. 효과 발동.
있음.
체인
소환이요? 네.
체인 3.
오! 재밌다.
효과 처리할게요.
네.
나 옆에서 딴짓 하고 있지만.
없어요.
갔다 갈게요.
네.
안 돼?
진행?
진행.
트리죠.
패 없잖아.
패 못하잖아.
중지 체인 했잖아.
생각 중.
안 돼?
안 돼?
패 못하잖아.
몰랐냐?
지금 발동료가 발동 조건 충족해가지고 터는 거야.
엔드 할게요.
스탠바이.
없습니다.
메인 가시 할게요.
없습니다. 죽자서 없네. <laughs> 죽자서 나온 것 같아, 갑자기.
자소가 뭐야?
소울 안 돼!
아! 가차지.
아, 와!
형!
안 돼.
여기 샤도로 죽고 수 있어.
필드가 왜 이래요?
정민아.
배트 들어갈게요.
살려줘.
아, 형! 방금 히어로와 네크로즈의 이길 확률을 계산해봤는데 히어로가 개말려.
효과 쓴 거 어떤 거예요? 요거? 요거겠지?
해봤어.
빵.
방금 네크한테 졌어.
그래, 소울 존슨
뭐야?
뭐야?
지려버렸다.
내가 만났어.
진짜 어렵다.
맞아.
이건 필살기 나왔다.
야, 이거
샤도르가 네크를
와,
샤도로가 네크를 잡는다고?
이게 특수된 거야.
아노마릴리스 지금 5번 나오고 있어.
뭐라고 특수된 거 때렸어.
이게 특수된 거야.
특수된 거 때렸어.
두 장이에요.
저게 필드야? 야, 근데 정규 동원아.
와, 와,
네크 좋지.
나 보라색 있어 이거.
지렸다.
진짜
트리슈라에
팔지도 않아.
항상 재밌게 우리가 이길 것 같아.
페이도 안
응?
안 돼.
진정한 트리슈라가
아니야.
정의
나타났다.
샤도가 이겼어.
구현이다.
정시영이 웬일로 선화를 못 잡았지?
정 29.
설들설들.
정 29년.
와, 정의 구현이다 진짜.
정 29년.
서랭이요.
와.
와, 당신의 컨트롤에 따봉을 10개 칩니다.